안녕하십니까. 강녕한의원티비 이영윤 원장입니다. 오늘은 한의원에서 치료를 하러 오실 때 어떻게 준비를 하고 오면 좋은지 간단히 설명드려 보겠습니다. 뭐 굉장히 특별한 걸 준비해야 하는 내용은 없지만 준비를 하시면 좀 더 편리한 부분에 대해서 안내드립니다. 첫 번째로 복장은 편하게 오시는 게 좋습니다. 상담 시에 이제 이학적인 검사나 초음파 검사, 그리고 체형 검사 등을 하고 치료하실 때는 통증 부위를 노출하고 시술하시게 되겠죠. 가급적 가벼운 복장으로 내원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 만약 조금 불편한 복장이시라면 저희 한의원에서 갈아입으실 수 있는 옷을 제공하고 있습니다. 두 번째는 과거에 진단받으신 내용이나 기록이 있으면 가지고 오시는 게 좋습니다. 많은 분들이 상담 시에 과거력에 대해서 설명을 이제 해주십니다. 근데 그 기억을 갑자기 회상하시려면 쉽지가 않습니다. 그 뭐라더라, 뭐 인대가 뭐가 찢어졌다고 했는데 막 이런 식으로 불명확한 기억, 기억으로는 진료에 도움이 되기가 쉽지 않습니다. 과거에 진단받으신 진단명을 알고 오시고 과거에 촬영하신 영상진단 기록물을 가지고 오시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. 그리고 뭐 건강검진 기록지도. 세 번째는 본인의 불편한 증상을 적어 오시면 더 확실합니다. 내원하셔서 상담을 하다 보면 불편하신 증상을 단시간에 다 떠올리기가 쉽지가 않습니다. 어깨도 아프고 허리도 아프고 뭐 내 혈압도 있고 아, 또 뭐가 있더라 막 이렇게 해서 모든 부분을 상담을 하지 못하시는 경우가 많은데요. 종이나 휴대폰에 모두 기록해 오시는 경우에는 충실한 상담을 하실 수 있습니다. 네 번째는 테이핑이나 파스나 목걸이 등의 장신구는 제거하고 오시는 게 좋아요. 외용으로 하는 테이핑이나 파스는 부착하고 오시면 검사나 물리치료나 침치료 시에 진행에 지장이 생깁니다. 내원 직전에 제거하고 오시는 것이 좋고요. 장신구는 이제 뭐 귀걸이 같은 거는 치료 중에 혈액이 묻거나 추나요법을 할 때는 방해가 될 수도 있습니다. 질문한 내용도 기록해 오시면 이 부분도 역시 상담 후에 궁금한 점이 있으신지 여쭤봤을 때 아, 많았는데 지금은 기억이 안 나는데 다음에 물어볼게요 하시는 경우도 많았어요. 반대로 수첩에 쭉 리스트를 적어 오시는 경우도 있는데 진료가 좀 더 원활했던 경험이 있습니다. 간단하게 진료 시에 환자분들께 도움이 될 만한 내용을 생각해 봤는데요. 내원 전에 참고하셔서 저희가 좀 더 심층적이고 원활한 진료를 제공할 수 있었으면 합니다. 저희 한의원은 안양시 관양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